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된 절세미녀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경정청구와 관련해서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부분들을 좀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경정청구란 대체 무엇인가요? 자, 경정청구는 오 년 이내에 대표님이 납부한 세금 중에서 잘못 납부한 부분에 대해서 돌려받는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세와 지방소득세 과오납 사례가 날로 증가하고 있어서 이런 국세 환급금의 규모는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요. 세금을 많이 납부하는 분들은 이런 경정청구라고 하는 제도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정청구를 하게 되면 세무조사를 받는 것이 아닐까요? 네, 가장 많은 질문을 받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원칙적으로 경정청구와 세무조사는 무관합니다. 세무조사 대상자를 선정할 때 법률에 규정된 사유에 따라서 결정을 하게 되는 거고요. 경정청구는 이 사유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국가라고 하더라도 경정청구를 받았다고 해서 함부로 세무조사 대상으로 보복심에 결정하는 것은 절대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세무조사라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법률에 근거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 그렇다면 경정청구 수수료는 얼마인가요? 보통 수수료의 경우에는 세금 환급액의 일정 비율을 받게 되고 디자인택스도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 단 성공보수라고 하는 것은 환급이 성공이 되어야 일정 부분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세금 환급, 즉 경정청구가 완료되기 전까지는 어떠한 수수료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대표님 입장에서는 세금 환급액이 없다면 지출액이 전혀 없고 이제 우리 회사가 잘 관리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정청구라고 하는 그런 제도를 검토해 보시는 것이 대표님 입장에서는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네 번째 질문. 디자인택스의 경정청구가 특별한 점은 무엇인가요? 네, 저희 디자인택스는요, 경정청구만 전문으로 연구하고 있는 경정청구 특화 부서가 설치되어 있고요. 특히 대기업 경정청구 분야에서 다수의 경험이 있는 사 대 회계법인 출신의 회계사님들이 모든 조세특례 제한법과 최신 예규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고객분들과 중소자영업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혜택이 있는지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택스라고 하는 저희 사명 아시죠? 그것처럼 세금을 디자인해서 세상을 디자인하다라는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제가 회계법인에 있을 때 이제 보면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고 전문가들이 붙게 되거든요. 그래서 세액공제 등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잘못 납부된 세금이 있다면 그거를 바로잡고 돌려받지만 중소자영업자분들은 그렇지 못한 것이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부자는 더욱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욱 가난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경정청구 의뢰를 통해서 고객분들도 또 만족하시고 저희 디자인택스도 함께 만족하면서 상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조건을 갖췄을 때 디자인택스에 경정청구를 의뢰하는 것이 좋을까요? 일단 기본적인 전제 조건은 법인세나 종합소득세 그리고 부가세 등과 같은 이런 세금을 납부하셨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세금과 또 공과금을 구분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건강보험료라든지 자동차세라든지 재산세 이런 것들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저희 디자인택스의 강점 중에 하나가요, 바로 이 지방세 분야, 즉 시군구청에 납부하는 세금에 특화가 되어 있는데요. 건물을 신축하거나 증축을 하신 경우, 또 토지를 매입하신 경우 등과 같이 이런 취득세 부분에 있어서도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디자인택스에 경정청구를 의뢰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택스에 경정청구를 의뢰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 디자인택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연락을 주시고 저희가 요청드리는 서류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정청구의 경우에는 세금 환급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어떠한 수수료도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속는 셈 치고 경정청구를 의뢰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 시기에 고객분들이나 많은 대표님들이 굉장히 힘드시죠. 그래서 저희 디자인택스의 경정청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지금까지 김희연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